안녕하세요, 그냥현보입니다. 이번 일주일은 항상 똑같이 수업하고 그 다음에 지드래곤 파워 노래 나왔잖아요. 그거 리믹스해서 유튜브에다 하나 올렸고, 그냥현보 채널 아니고 빅파이 채널에다가 올렸어요. 이번 주는 그렇게 지냈습니다. 본집으로 가는데 이제 나갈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챙겼나? 갑시다. 이제 본집으로 출발합니다. 날이 되게 흐리네요. 일단 이번 주는 평범한 한 주였는데 똑같이 일을 하면서 생각을 계속 정리하고 이렇게 되거든요. 앞으로 어떻게 할까, 음악을 그만둔다고 하면서 이제 새로운 직업을 찾는다고 시작을 하게 된 건데, 투잡을 하던지 직업을 바꾸던지 하는 시기가 왔을 때 여러 사람들이 제일 먼저 고민하는 게 적성이잖아요. 수입도 중요하지만 적성을 먼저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해보지 않고서는 적성에 맞는지 알기가 쉽지 않잖아요. 필라테스 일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안 맞진 않는 것 같아요, 일단. 그러니까 저는 성격이 뭐가 됐든 열심히 하자라는 마인드가 좀 있기 때문에 이제 내일이다 생각하고 일을 하기 시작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욕심도 생기고 그런 일에 대한 애정도 생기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음악에 대한 이제 애정이나 이런 것도 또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둘 다 잘하고 싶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돈이 중요하잖아요. 예술하는 사람들은 돈을 쫓느냐 예술성을 쫓느냐 이런 관계들이 있잖아요. 특히 이제 비트메이커들은 거의 대다수는 이 직업을 해야 돼 말아야 돼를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수입이 일정하지 않고 대부분이 이제 아마 레슨 수입이지 않을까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돈을 번다는 거는 음악으로 특히. 근데 저도 그랬지만 음악을 만약에 그만둬? 다른 일을 해? 라고 하면 음악은 그냥 그만둬야 되는 건 줄 알았어요. 물론 이제 말로는 그렇게 하죠. 다른 일 하면서 음악도 같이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시간 남을 때 음악도 하고 두 가지 같이 하면 되지. 그 같이 못한다는 거는 그냥 핑계 아니냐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단순히 그게 체력의 문제가 아니고 의지의 문제가 아니다. 그냥 다른 일을 하면 좀 마음이 음악에서 좀 떠나게 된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음악을 안 하게 되는 거다. 이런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일을 한다고 했을 때 그렇게 될까봐 겁이 났었어요. 아예 그냥 음악을 놔버릴까봐, 마음적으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렇게 열심히 음악을 했는데 음악으로 나는 성공을 못했어 라는 어떤 패배감 이런 것들 때문에 음악을 보기가 힘든 거예요, 하기가. 그래서 안 하게 될까봐 그게 어느 정도 고민이었는데, 막상 이제 다른 일을 해보면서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웬걸? 그냥 계속 하게 돼요, 저는. 아, 딴 일 하면서도 똑같이 음악 할 수 있구나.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더 좋아요. 더 편하게 음악 할 수 있고 더 좀 시야가 넓어지는 느낌도 있고 어떻게 마음의 여유가 생겼으니까요. 그러니까 돈 때문이 아니고 이걸로 내가 먹고 살아야 돼 라는 어떤 압박이 없으니까, 마치 고등학교 때 별 고민 없이 막 이것저것 다 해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순수하게 나의 어떤 창작의 재미만을 가지고도 음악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음악을 그만두지 않았더라면 만들 수 없었을 멋진 게 나올 수도 있죠. 준비가 되었을 때 또 다시 음악으로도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모든 건 다 의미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내가 딴 일을 하면 음악은 다시 못할 거야 라는 막연한 그 생각은 안 하셔도 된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케이. 집에 들어왔고 집에서 뭐 편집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다가 다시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제 거 영상 중에 어떻게 보면 이제 필라테스 얘기, 비트메이킹 얘기 두 개 있는데, 그래서 어떤 것들을 좀 좋아하는지 모르겠네요. 시청자층이 완전히 다르니까 필라테스는 거의 여자분들이 보고 이제 beatmaking은 완전 남자분들이 보니까, 그리고 그 두 분야가 서로 관심 있어 하지 않잖아요. 비트메이킹 보러 오신 분이 필라테스 <laughs> 올라오면 안 볼 테고, 너무 완전 다르니까 애매하긴 합니다. beatmaking은 사실 뭐 제가 유명한 래퍼들을 만약에 실제로 만나게 되면 그때 막 카메라 들고 가서 찍고 뭐 이런 게 제일 좋겠죠. 근데 그거는 좀 민폐 같아서 <laughs> 그렇게 하긴 좀 그렇고요. 지금 현재가 2024년 11월 16일인데요. 지금 요런 이제 생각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또 나중에 저는 또 어떻게 될지, 필라테스 수입은 과연 늘지, 개인 센터는 차릴 수 있을지, beatmaking은 과연 어떻게 될지, 어떻게 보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흥미롭다 해야 되나? 내 인생인데 <laughs> 남 인생 보는 건 이렇게 흥미롭게 볼 수 있지만 내 인생인데 이게 당사자가 이렇게 흥미로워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어쨌든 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끝.